Oh yeah. Oh yeah. So scared of.
안녕하세요. 폭풍국어 원석쌤입니다. 오늘은 고려가요 중에서 사모곡이라는 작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자는 우리 고려가요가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 정과정을 제외하고는 다 작자가 동일한 분이죠? 미상이란 분이에요. 자, 작자가 알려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몇 번씩 얘기하죠. 자, 사모곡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미도 날이어 마르는 낫같이 들리도 없으니. 자, 여기 지금 호미가 나왔어요. 자, 뭐 이렇게 찍혀 있어서 호메 이렇게 읽을 수도 있지만 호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낫이에요. 자, 이 현대어로 하면 뭐니? 호미와 낫이죠? 여러분들 호미 모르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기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낫은 어떻게 생겼니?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호미는 무엇을 베는 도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칼날이 있지가 않아요. 그냥 쇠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손을 베지 않습니다. 이거는 흙을 깨부술 때 쓰는 거예요. 반면에 이 낫이라는 것은 여기가 칼이에요. 풀을 벨 때 쓰죠? 손가락 이렇게 하면 잘립니다. 그렇죠? 날카로운 겁니다. 이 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 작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호미도 날, 날카롭지 않지만 날이 있겠죠. 호미도 날이지만은 낫같이, 자, 국영화가 아직 안 됐죠? 낫같이 들 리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낫처럼 날카로울 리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호미는 은유하고 있는 바가 있는데요. 바로 아빠입니다. 아빠. 낫은요, 엄마죠. 아버지, 어머니를 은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호미와 낫을 얘기하는데 바로 나오죠. 아바님도 어여신 마르는 어머님같이 괴슬이 없애라. 아버지도 어여신 마르는. 자, 요 부분은 뭐니? 바로 어버이지만 이런 뜻이에요. 아바님도 어버이시지만 위덩더등셩. 자, 요건 역시 우리 고려가요의 특징 중에 하나죠. 여음구, 조음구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뜻 없죠? 아버님도 어버이지만 어머님같이 괴실이 없애라. 자, 괴다라는 말은 우리가 러브하다, 사랑하다의 의미로 쓰인다고 많이 했었죠? 괴다 하면 사랑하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고전시가에서. 어머님같이 사랑하실 리, 리가 뭘까요? 자, 사랑하실 하고 뒤로 넘어간 겁니다. 사실은 괴실 이인데 리을이 뒤로 넘어가서 괴시리가 된 거죠. 자, 이가 뭐예요? 이거 사랑. 그쵸? 피플을 의미하죠. 괴다가 사랑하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머님 같이 사랑하실 리가 없다. 아버님도 아빠도 어버이시지만 어머님 같이 사랑하시는 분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계속 아소님하. 자, 아소라는 것은 감탄사예요. 아, 님하. 님하 하니까 여러분들 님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왜 이 하는 존칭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님이시여, 아 님이시여, 어머님 바티 괴시 없애라. 자, 여기 반복되고 있죠? 바로 반복을 통해서 뭘 어떻게 어떤 효과를 주죠? 의미를 강조하는 거죠. 당연히 강조하는 의미가 주제가 되겠죠. 바로 주제는 뭐니? Mother's love, 어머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제목도 뭐야? 사모곡, 엄마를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엄마를 사랑하는 그런 내용의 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호미가 날이지만 낫같이 들 리가 없는 것처럼 아빠도 부모지만 엄마처럼 사랑할 사람이 없어. 뭐 아빠들은 좀 기분 나쁘겠지만 그렇죠? 이 사람 생각인 거죠. 그러면서 아님이시여, 엄마 같은 분이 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주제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Oh yeah. Oh yeah.